안녕하십니까, 영화뒷풀이, 저는 보담입니다.
정크입니다.
반갑습니다. 빰빰 빠빠빠빠빰 빠빠빠빠 빠빠빠빠.
두두두둔.
자, 스포일러 있는 영화뒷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집도 없습니다. 귀찮아가지고 안 합니다. 자, 아, 일상부터 들어가 보죠.
네.
재밌었어요? 안 재밌었어요?
재밌게 봤어요. 네. 뭐 제가 나이를 먹어서 <laughs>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여태 동안 봤던 시리즈 중에서 제일 재밌게 봤네요.
아,
네. 어, 일단은 네.
공감합니다. 네.
예고편이란 건 정말 이제 믿을 게 못 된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저희 무비적 부비적은 망했네요.
아.
깔끔하게.
이제, 어, 앞으로 삼 년 뒤, 뭐 사 년 뒤에 보실 분들이 얘네들은 도대체가 영화를 뭐, 영어, 영화를 보는, 보고 하는 건가?
네네.
이런 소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안 보고 한 게 맞으니까요.
그렇죠?
<laughs> 네. 프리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어, 되게 헛방으로 끝났는데 이번 스타워즈는 이제 앞으로의 스타워즈를 볼 세대 그리고 만들어 나갈 세대를 위해서 뭔가 싹 갈무리한 그리고 새로운 빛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영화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어, 앞으로를 위한 뭔가 희생 그런 게 되게 빛났던, 어떻게 보면 전편에서 했어야 될 것을 이제 와서 한 것 같다. 뭐 이런 인상을 좀 받았습니다.
음. 그래, 전편에서 해야 될 것을 이번에 했다. 그 말이 참 맞는 것 같네요.
네, 네,
저는, 저도 마찬가지로 일단 시청자분들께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해서 무비적 부비적에서 추-, 추측을 해봤으나, 아, 흑화 따위는 없었습니다.
아, 음,
일단은 예고편을 믿고, 아, 전제 자체를 흑화로 몰고 간 저희가 잘못한 것을 <laughs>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어, 일단은 저도 마찬가지로 극장에 가서 스타워즈를 계속 봤단 말이에요.
네,
일, 이, 삼, 그 다음에 칠, 그 다음에 로그원, 요번에 이제 팔 편까지.
음흠,
일단 여섯 번이나 그 스타워즈를 가서 이제 극장 가서 봤는데 그 중에 제일 재밌었다.
음,
돈이 아깝지 않았다. 뭔가 만족할 만한 내러티브하고 반전. 또 그 반전이 뭔가 이쯤에서 끝나겠구나 했던 그런 짜릿짜릿했던 순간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뭔가, 어, 계속, 어, 이게 끝날 듯 안 끝날 듯 뭐 이런 게 계속 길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네, 죽는 줄 알았어요. 화장실. <laughs> 결국 갔잖아요, 결국에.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 갔는데, 어, 이게 정말 중간중간에 숨겨진 반전들이 많았어서 훨씬 더 재미를 이끌어냈다.
아, 네, 음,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음, 네,
자, 그러면은 영화가 왜 재밌었는지, 왜 재미없었는지 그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음, 네. 뭐 일단은 일단 영화가 시리즈상 좀 유치하다고 생각했었던 편집들 있죠.
음. 음.
이렇게 슉.
예.
그러니까 저희 그냥 기본 프리미어에서 쓸 수 있는 툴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렇죠. 아, 나는 근데 솔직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전통과 뭐 이렇게 새로운 편집에 대한 가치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앞에 따단 하면서 올라가는 그 부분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전통적인 것들은 지키면서도 본인들이 이제 어 버려야 될 건 버려야 되겠다라는 것들을 과감하게 내려놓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번 편은 사실 제이제이 에이브람스가 너무 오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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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pect respect respect을 가득 담아서 만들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냥 어 사실 제이제이 에이브람스가 만든지 조지 루카스가 만든지 뭐 별로 상관없을 정도의 느낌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예. 부담 되겠죠.
그래서 이번 편은 확실히 어 다른 감독이 손을 댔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것들이 많아서 그런 게 되게 재미 포인트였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아까 말했던 다른 세대한테 길을 열어주는 거나, 저는 그 각각 진영별로 너무 좋았던 것들이 뭐 되게 많았는데, 네, 그거를 또 얘기하면 너무 길까요?
진영별로.
그럼 한번 얘기할까요?
아니야, 해요, 해도 돼요.
네네. 일단 레이에 대한 그 부모님들의 가설, 그거 다 깨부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데이지 리들리가 그 인터뷰 했었단 말이에요. 칠 편에 모든 답이 있다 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면 네, 칠 편에서 대충 뭐 그런 얘기들이 막 오고 갔었어요.
어. 아무도 안 믿은 거지. 음.
뭐 이렇게 뭐 넌 다 답을 알고 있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레이도 안 믿은 거잖아요, 결국엔.
그러니까 레이가 결국 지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거 그냥 믿고 싶지 않았던 거죠.
<laughs> 응.
그리고 그냥 어, 새로운 사람이 이끌어주길 바랬던 건데, 그거를 이제 이겨낸 게 이번 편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더 성장할 가능성이 되게 많이 보였고, 또 퍼스트 오더 같은 경우에는 스노크에 대한 떡밥을 다 깨부셨어요.
그렇죠.
마스터 윈두 따위는 개뿔.
뭐, 어, 진짜 놀랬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윈두라고 해가지고.
네. 아니, 가설이 되게 있었어요, 몇 가지 막. 근데 뭐 다 날라갔고요.
네.
그다음에 카일로 렌 같은 경우도 뭐 이제 물론 아직까지 착한 면이 남아 있다라는 여지는 남겨뒀지만, 어, 이 친구가 가진 사상이 완벽한 중이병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 사살시켜주는 그런 계기도 나왔던 것 같고, 그리고 그 헉상면은 <laughs> 장군은 정말 인간미가 뿜뿜 터지는 사람이었던 게 아닌가.
네. 네. 그 뭐 이제 뭐 한국에서 보면은 이게 좀 사이드 역할인 뭔가 김광규 씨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뭐 네. 음, 런닝맨의 지석진 씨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그렇지. 뭔가 그런 느낌이 계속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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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좀 재밌었고, 그리고 저항군은 일단 레아 역할이 이제 캐리 피셔가 이제 유작일 텐데 여기서 역할이 끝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네, 끝날 것 같이 또 연출했어요.
그러니까요.
또 중간중간.
아, 그러니까 중간에 차라리 그렇게 끝났어도 난 마무리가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죠? 근데 이제 뭐 어쨌든 역할 남겨놔서 과연 다음 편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궁금증을 또 던져놓고, 그리고 핀은 완전히 이제 한솔로 테크.
어. 음. 음.
어, 레이랑 조금 잘 되나 싶었는데 다른 썸을 찾아서 떠나버리고.
그래도 안 왔잖아요.
아, 그래도 네, 뭐 그런, 네, 뽀뽀랑 아는 거랑은 차이가 크니까 네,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거 이거를 아까 고다마 얘기하면서 고다마는 이러면 좀 안 된다고 했지만 저는 확실히 포 다메론이 미래의 리더로서의 그걸 강요받고 있다.
예, 뽀뽀는 했으니까. 어. <laughs> 그렇죠. 어. 어.
어, 모든 시나리오가 얘가 나중에 리더가 될 거라는 걸 증명하고 있다.
제가 안 된다고 했던 거는 성격적인 부분이었던 거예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요. 그런 걸 고치는 걸 이번 편에 다 쏟아붓고 있다 라는 걸 했었고, 무엇보다 이거 이 편의 제일 큰 재미 포인트는 루크입니다.
예. 음, 음.
루크 스카이워커가 너무 멋있게 나왔어요. 일단 왜 그가 라스트 제다이인가?
그 뺑그르르 도는 장면이 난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어, 어, 아, 역시 루크구나.
아, 아, 루크가 진짜, 그러니까 그 앞으로 이제 제다이는 없을 것이고 내가 제다이의 마지막이고, 그리고 어, 요다와 함께 이제 낡은 것은 퇴폐해버리자, 적폐청산 <laughs> 이런 느낌으로 다 부숴버리잖아요.
<laughs>
아, 그게 또 너무 좋았는데다가 어, 마지막에 이제 카일로 렌하고 맞짱 뜰 때 전 사실 그 전에 막 포스 그립으로 막 다 그거 막 부셔버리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것까지는 안 나왔지만 어쨌든
아. 야, 왜 그, 근데 나도 그 좀 그게 의문이었던 게 일 편부터 육 편까지가 그렇게까지 싸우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예. 아, 그렇긴 하죠. 예, 예.
그러니까는 이게 아, 진짜 아, 차라리 그렇게 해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좀 그러더라고요.
음, 음.
예.
그거 조금 아쉬웠지만 어쨌든 뭐 막 처음에 근데 복선이 있었어요.
예. 음.
총을 쏠 때도 아, 상처 하나 없고, 그 다음에 칼 처음에 딱 광선을 뽑았는데 이게 작중에 내내 초록색으로 나오다 그때만 딱 파란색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 가짜구나 이거를 표시하던 거였는데 모르고 넘어갔다 나중에 그게 반전이었던 거고. 근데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게 마지막에 이제 그 루크가 죽을 때 그 장면이 시리즈를 관통하는 그게 있었어요.
음.
죽을 때 뭘 봅니까? 해, 해가 두 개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삼 편 처음에 루크를 이제 오비완이 그 딱 맡길 때 그때 루크의 양아버지가 볼 때 그 배경이 해 두 개가 있었고, 사 편에서 루크가 이제 우주를 바라보면서 뭔가 그 새로운 희망을 품을 때 그때도 해 두 개가 딱 있었단 말이에요.
음. 아. 아.
근데 이 마지막에 루크가 죽을 때도 해 두 개가 딱 떠 있으면서 뭔가 앞으로의 스타워즈의 새로운 여정? 이런 걸 여기서부터 스타트다. 이런 느낌을 되게 주는, 그런 여기서 마무리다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게 제목이 좀 반대로 되었어야 되지 않나.
어. 아.
전편이 라스트 제다이, 요번에가 깨어난 포스가 되었어야 되지 않을까.
네. <laughs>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루크 스카이워커, 그러니까 스카이워커 가문의 이야기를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어느 정도 지으면서 이제 앞으로는 어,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럼 총 팔 편이라고 봐야 되나?
그러니까 루크 스카이워커를 이제 보여주기 위한 스카이워커 연대기는 대충 여기서 거의 마무리죠.
음. 음.
벤 솔로가 카일로 렌이 다시 스카이워커 가문으로 돌아오지 않는 이상 뭐 거의 마무리라고 봐도 상관없는 거죠.
음. 아, 그런가? 아, 그렇구나.
네네. 네.
뭐 숨겨둔 자식이 있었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유, 그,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그런 그 뭔가 전작 팬들한테 되게 이제 그 루크 스카이워커를 최대한 제일 멋있게 퇴장시켜줄 수 있는 그런 마무리를 졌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네, 근데 단점은 너무 길어요.
길다고?
네, 아까도 말했지만 화장실 뒤지는 줄 알았어요, 아주 그냥.
화장실 가고 싶어서. <laughs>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는.
중간부터 와, 씨.
아, 요거 마무리다. 이거 마지막 장면이다.
그러니까 야, 여기서 딱 후드 딱 벗고 루크 하고 딱 끝나면은 으아 진짜 있는데 갑자기 또 나와, 또 나와. 아, 그리고 결국에는 화장실 갔다가 다행히 그 장면이 되게 중요하지 않은 장면이었기 때문에 예, 다행이었어요.
계속 나와, 계속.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게 끝인가요?
네, 단점은 기, 길었다.
단점은 너무 길어. 너무 길어서 내가 화장실을 못 갔다.
그거 하나. 예.
<laughs> 정말 재밌게 봤군요.
아, 정말 재밌게 봤어요.
음.
네.
어, 저는 어, 요번에 스타워즈가 정말로 친절해졌다고 생각했어요.
음.
친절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그러니까 대사들로 전편들의 이야기를 알려주는 것 자체는 여타의 영화에도 있었어요.
예, 예.
분명히 있죠. 어벤져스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데 이번에는 그 스타워즈는 그것을 포함해서 설명 자막까지 넣었어.
음.
왼쪽 하단. <laughs> 어? 왼쪽 하단, 오른쪽 하단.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 자막을 넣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이, 이 디즈니가 어떻게 바뀌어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활로를 찾고 있다 를 여실히 보여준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정크 같은 경우는 과거의 장면들을 삭제하거나 거-, 자, 과거의 연출들을 삭제하면서 새로움을 나갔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추가하면서 과거를 청산하려고 하고 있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자막 같은 거는 원래 기존에 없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케이비에스 역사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나와요. 인물들이 하도 많으니까는 뭐 이건 뭐, 뭐, 어? 이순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설명 자막이 나와줌으로써 그 저같이 까먹는 사람들한테는 어휴 얼마나 이게 숨통이 트이는지 몰라요.
네.
아, 저 사람이 저 사람이었구나. 어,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처음 보려고 하-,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친절하게 설명해 주려는, 그게 통했는지 안 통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런 의도가 다분히 있었다.
음. 음. 허들을 좀 낮췄다.
그렇죠.
음.
그런 게, 어, 노력이 보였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일단 기존의 스타워즈 시리즈처럼 우주를 보여주는 배경으로 해서, 어, 하는 이야기나 전쟁씬도 있었어요.
음. 음.
그거를 추가로 해서 레이가 성장물, 레이의 성장물을 담았다는 것에서 저는 되게 장점으로 봤어요.
음. 음.
왜냐면은 스타워즈가 내내 좀 질질 끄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매번 탈출기나 어떤 걸 훔쳐오는 거나 이런 거 위주로 갔단 말이에요.
음.
그게 어, 너무 결과가 뻔한 느낌도 있었고, 뭔가 거기에 스토리가 흥미로운 구석이 사실 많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 레이의 성장물, 그리고 레이는 뭡니까?
음. 음. 음.
선과 악을 넘나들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죠? 음.
자, 그 캐릭터한테 딜레마를 줬단 말이에요.
음.
그 딜레마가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아내다 보니 조금 더 흥미롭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 주인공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얘가 어떻게 변하겠구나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었다.
음. 음.
그래서 내러티브가 굉장히 좋았다 라는 생각을 해보고, 세 번째는 스타워즈는 제가 느끼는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 정치물 같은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시종일관 좀 진지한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스타워즈 시리즈 전체적으로.
음. 네네네.
물론 추바카나 뭐 자자빙크스, 뭐 쓰리피오 같은 경우에 중간중간에 이제 양념을 쳐주죠.
음. 네.
숨통이 트이게. 근데 이 보조 캐릭터를 통해 가지고 개그를 주려는 게 아니라 포 다메론과 헉스를 통해서 어?
음.
이 개그를 시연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자체가 아유 숨통이 너무 트인다.
음.
이 너무 주인공들이 진지 빨았는데 진지를 빨지 않고 개그를 가져감으로써 아 뭔가 아 바뀌어가고 있구나.
네, 네. 음.
확실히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 대해서 할 말 있어요?
아니 뭐 딱히.
할 말 없어요? 네.
네네네네.
아 여기 이러면은 네가 동의 안 한다고 막 또 댓글 달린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댓글 동의하죠? 아 그렇죠.
동의합니다. 네, I agreed.
예.
네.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소소했던 반전부터 큰 반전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소한 반전들이 쌓여가지고 큰 반전으로 가는 역할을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레아 공주의 죽음, 루크의 죽음, 그리고 홀도 제독과 포 다메론의 싸움, 그 다음에 디제이의 배신, 뭐 이런 주제들이 지금 이제 말한 거에 또 다른 반전의 결과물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게 계속 놀라운 재미를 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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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지루하지 않고 계속 흥미를 끌어갔던 것 같아요.
음.
반전의 반전, 이거 사실 만들기 힘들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야기 구조는 지금 다 끝나고 나서 보니까는 단순한 구조 속에서도 굉장히 많은 걸 넣었다.
그러니까 기존의 이제 시리즈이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가벼운 편견들을 자꾸 깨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이거를 뭘로 설명을 하셨을까? 어. 그러니까 도끼질을 하려면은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거든요.
네.
조금씩 조금씩 해서 큰 나무를 넘어뜨리듯이.
음.
아, 계속 그렇게. 어, 이거 좋았던 것 같아.
자화자찬.
<laughs> 네.
네.
단점으로 가볼게요.
네네네.
단점도 저도 마찬가지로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없었던 것 같지만 이제 어쨌든 저희는 다른 시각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걸 대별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저는 조금은 유치한 장면들이 몇 장면 있었다.
음.
한 제가 생각하는 한 두 장면 정도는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했던 장면이 있었어요.
음.
뭐냐면은 이제 이제 스노크가 이제 그렇게 돼버리고 카일로렌과 그 헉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서열 다툼 같은 게 살짝 벌어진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 전부터 좀 티격태격했죠, 둘이.
그죠. 그 전부터 티격태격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헉스는 야심을 더 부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심을 부리고 뭔가 이쪽 진영에서도 어 주도적으로 어떤 다스베이더가 그냥 나 이거 해 저거 해가 아니라 그 사이에서도 권력 싸움이 있겠다, 그런 것들을 조금 내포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그냥 포스의 힘으로 그냥 헉스가 그냥 우와 살려주세요 <laughs> 이게 너무 <laughs> 네.
이게 포스가 없는 사람이 그래서 불쌍한 거예요. 그러니까 드래곤볼 보세요. 베지터가 아무리 이렇게 나쁜 사람이라고 해도 야무치가 찍소리 못 하잖아요.
응. 아니 아니 그래도 이제 저희가 무비적 부비적에서 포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 미토콘드리아인지 미노 뭐 폴리탄인지 그잖아요.
네네.
그 세포가 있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존재, 그러니까 적지만 포스들은 다들 각자 있는 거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대항할 수 없는 힘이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지만 아쉽다 이거예요.
예. 예.
헉스랑 둘이서 싸웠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예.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그 막 발포하라고 했을 때 중간에 무시하고 갑자기 명령 내리잖아요.
표정이 조금 이제 어 그 다음 시리즈에 이제 조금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이, 이 새끼 포스 아니면 내가 제끼고 남는데 이씨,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어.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장면에서 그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투닥투닥 하다가 좀 넘겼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좀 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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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좀 카일로렌의 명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너무 찌질해 계속.
예, 너무, 그러니까 아까 정크가 딱 정확하게 꼬집었다고 생각하는데 중이병.
음,
전혀 감을 잡을 수 없는 그런 캐릭터라고 좀 생각이 들었던 게, 어, 그러니까 이 전 시리즈에서 모든 것을 잊고 이제 새로운 길을 가려고 하던 이제 그의 선택이 결국에는 결정이 파괴와 파멸. 전과 똑같이 가버리고 있다는 이 점에서부터 아까 헉스와 어, 대결 구도가 아닌 정말 일 인자의 딱 제이의 다스베이더로 지금 굳혀가는 이 순간에서도 그렇게 너무 전작과 어, 전, 전철을 밟아가는 이런 느낌이 사실 새로운 스타워즈 시리즈에 필요, 굳이 이렇게 필요했나?
음, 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 보면 또 스타워즈 전반적인 것에 떡밥의 주인공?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없으면 떡밥을 만들 수 없는 그런 정도의 느낌을 받아가지고 이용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스타워즈.
그건 좀 너무 아쉬운 게 어떻게 보면 이번 시리즈의 마지막 편이 다음 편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쯤에서는 카일로 렌이 좀 더 크게 성장을 해서 다음 편에 진짜 우리가 다스베이더와 루크 스카이워커의 대결을 막 손꼽아 기다렸던 것처럼 뭔가 그런 거대한 서사를 만들어줘야 된다 생각했는데 어 너무 어 개인적인 감정이야 너무.
그렇죠. 음. 소심해. <laughs> 그러니까 뭔가 대유 명분 이런 것도 아니고 뭔가 떡밥 머신이 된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laughs> 네. 네.
그 부분이 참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은 감상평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영화가 내포하고 있는 바가 딱 한 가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꾸 이 영화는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과거에 어, 영광이 이제 그 루크한테 예, 다스베이더를 이제 선으로 돌리면서 어, 뭔가 승리로 이끌었던 그런 성공담 때문에 묻혀져 있던 본인의 그 그림자 그리고 실패담 이런 것들을 자꾸 꺼내게 되고, 이번에 작전에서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있었지만. 음. 음. 그러네.
예, 포다메론도 계속 실패했고 핀도 실패했고 이 성공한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그런 실패담들이 근데 쌓, 쌓였지만 결과적으로 뭔가 좋은 방향을 이끌어냈어요. 계속 그 안에서도 희망을 찾았고 그 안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아냈고, 그리고 그거는 그 실패했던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어, 우리가 가장 믿었던 희망인 루크가 죽었지만 마지막에 한 꼬맹이가 이제 그 포스를 살짝 사용하는 모습이나 이런 걸 보여주면서 또 다른 희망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번 영화는 이런 성공담이 아니라 실패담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또 나아갈 수 있는 다른 걸 그렸다고 생각해요. 다른 서사를.
희망잔치다.
그러니까 실패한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다.
어.
네, 무조건 성공한 길만 갈 수는 없다.
어, 아, 그러면 요번 주제는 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뭐 그런 건가요?
네, 네. 아, 뭐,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우리에게 다른 메시지를 주고 있다.
어, 음, 음.
저는 이렇게 느낀 거죠.
저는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 스타워즈가 한숨을 돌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들이 바꾸려고 했던 지향점이 마, 많이 보였던 작품이었고, 연출, 캐릭터, 과거 그리고 미래까지 어, 역시나 이 편이 여-, 기점이 돼버렸는데, 이 기점을 통해서 앞으로 정말 오늘만 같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번이 기점을 정말 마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자, 오늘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 아, 저 이렇게 일단 발음이 안 되네요. 라스트 제다이가.
라스트 제다이.
이게 빨리 하려니까 잘 안 돼.
라스트 제다이.
라스트 제다이 되는데 라스트 제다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
라스트 제다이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재밌게 관람하셨는지 모르겠고요. 아, 지금 저희가 이 프로그램이 좋은 이유가 이 여러분들의 댓글을 남겨줌으로써 저희가 같이 공유할 수 있다는 거니까, 아, 아, 이런 분들도 계시는구나, 저런 분들 계시는구나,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줌. 네.
그럼 저는, 저희는 다음 음에 좋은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담이었고요.
정크였습니다.
그럼 안녕.
숭, 숭, 숭.
붕붕붕붕.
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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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
<laughs>
숭, 숭, 숭.
미쳤다, 미쳤어.
에이디비씨.